자, 재무보고와 국제회계기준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재무보고 목적에 관한 설명이다. 올바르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채권자에게는 상환 능력을 평가하는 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준다. 맞죠? 주주에게는 회사에 대한 투자 여부를 결정하는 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것도 맞습니다. 일단은 우리 회계 목적이 정보 제공이잖아. 그지? 채권자는 상환 능력, 주주는 투자 여부를 결정하는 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거고요. 종업원은 내부 정보 이용자이므로까지는 맞는데 재무적 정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아니지, 그치? 종업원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종업원도 우리 회사가 돈을 많이 벌면, 그죠? 상여금 많이 달라? 돈을 못 벌고 적자가 나면 연봉 인상해달라고 요구하면 안 되겠지, 그치? 자, 어쨌든 뭐 종업원도 필요합니다. 경영자가 올바른 경영을 하기 위해서 회사가 필요로 하는 자금이 얼마인지 등을 예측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 맞습니다. 올바르지 않은 것은 3번이었고요. 2번. 국제회계기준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물었어요. 국제회계기준은 원칙 중심 회계 기준이다. 옆에다 메모 한번 해볼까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규칙 중심. 내가 여기다 쓸게요. 국제회계 기준은 자, 일반 기업 회계 기준, 일반 기업 회계 기준, 그 다음에 IFRS. 얘네는 규칙 중심이에요. 얘네는 원칙 중심이에요. 그러면 규칙 중심, 원칙 중심의 차이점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여기 잠깐만 고개 들어보자. 도로교통법은 지켜야 된다. 법은 지켜야 된다. 이게 원칙일까요? 규칙일까요?
원칙.
원칙.
원칙. 그러면 도로교통법 뭘 어떻게 지키라는 얘기냐? 그치? 자, 빨간불에는
멈춰야 돼요.
멈춰야 된다. 얘 반말했지 나한테 지금.
요.
이씨. 자, 다시 한번. 빨간불에는 멈춰야 된다.
멈춰야 돼요.
그지? 멈춰야 돼요. 그지? 파란불은 가야 된다.
가야 돼요.
황색불은 밟아야 된다. <laughs> 맞잖아. 황색불은 우리 밟잖아 그냥. 황색불에 뭐 그 급정 가면 욕 태배로 더 먹어요. 그죠? 운전면허 시험 볼 때는 그렇게 하면 떨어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맞잖아. 그죠? 우리 그 좌측 보행인가 우측 보행인가? 우측 보행이지, 그치? 우측으로 다니잖아. 우측으로 다니잖아. 맞잖아요. 신호등 건널 때 좌측으로 가요? 우리는 우측에 맞춰서 가요. 그런 거는 원칙이야, 규칙이야? 그러면 규칙이죠. 빨간불, 파란불 뭐 이런 거 다 만들어 놓은 건 뭐라고요? 규칙. 그래서 IFRS는 원칙 중심이에요. 큰 틀만 정해놨어요. 큰 틀만. 재무상태표는 자산부채 자본이 들어가면 된다.
손익계산서에는 수익과 비용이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큰 틀만 만들어놨는데 얘네는 규칙 중심이에요. 재무상태표는 자산부터 자본이 들어가되 자산은 유동자산부터 유동자산, 당좌자산, 재고자산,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이런 순서대로 다 규칙을 정해놨습니다. 계정 과목조차도 현금부터 그 다음에 예금 뭐 이런 순서대로 다 규칙을 정해놓은 게 일반기업 기준. 근데 얘네는 원칙 중심이다. 자, 그 다음에 얘네는 개별 재무제표예요. 얘네는 개별 재무제표. 근데 얘네는 연결 재무제표예요. 연결 재무제표. 이 개별 재무제표, 연결 재무제표의 뜻이 뭐냐면, 윤미야? 윤미 네 연봉은 얼마니? 이건 뭐예요? 개별 재무제표. 윤미야, 니네 집의 연소득은 얼마니? 니네 집의 연소득은 얼마니? 이건 뭐예요 그러면? 연결 재무제표 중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계속해서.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 원칙 중심 회계 기준 맞죠? 동그라미 2번에 국제회계 기준은 연결 재무제표가 아닌 개별 재무제표 중심이다. 이거는 국제회계 기준이 아니라 뭐예요? 일반기업 회계 기준이죠. 2번이 틀렸습니다. 국제회계 기준의 가장 큰 특징은 역사적 원가에 기초한 측정에서 공정가치 측정으로 대폭 그 방향을 전환했다는 점이다. 얘네는 공정가치 측정이에요. 얘네는 공정가치 측정이 대부분인데 얘네는 역사적 원가로 측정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잠깐만 고개 들어볼래? 역사적 원가로 측정한다는 말은 재무상태표에 토지를 기록할 때 토지가 10억. 역사적 원가로 기록을 하는 얘기예요. 역사적 원가. 역사적 원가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 취득원가로 기록을 해라. 취득원가로 기록을 해라. 근데 IFRS에서는 재무상태표에서 토지 기록할 때 10억으로 기록하는 게 아니라 현재 땅값으로 기록하라는 얘기예요. 현재 땅값. 공정가치라는 말은 현재 거래되고 있는 금액으로 기록해라 라는 얘기죠. 미소야, 네 땅값이 얼마였으면 좋겠어? 10억에 산 게. 10억에 산 게 네 땅값이 얼마였으면 좋겠어?
50억.
어?
50억.
5억. 이렇게. <laughs> 공정가치로. 사기당했거든, 쟤. 뭐 당했다고요? 사기당했어. 5억짜리를. 아유. 자, 그래. 뭐, 나 숫자 쓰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50억. 이렇게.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는 거. 이게 IFRS의 특징입니다. 국제회계기준은 각국의 협업을 통해서 제정한다 맞죠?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었습니다. 3번. 재무회계, 관리회계에 대한 설명이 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재무회계는 외부 정보 이용자를 위한 회계인 반면에 관리회계는 기업 내부 정보 이용자를 위한 회계이다. 맞죠?
재무회계는 외부 이용자고요. 관리회계는 내부 이용자를 위한 회계입니다. 재무회계는 재무제표라는 일정한 양식으로 보고하지만 관리회계는 일정한 양식이 없어요. 재무회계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이런 게 있잖아요. 그치? 근데 관리회계는 그런 게 없습니다. 재무회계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에 따라서 작성되지만 관리회계는 경제, 경영, 통계 등 다양한 정보를 활용해서 작성되는 거고요. 자, 재무회계, 관리회계 모두 법적 강제력을 가진다? 재무회계만. 관리회계는 강제력이 없습니다. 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옳지 않은 것은 4번이었습니다. 4번 문제 볼까요? 다음은 정보 이용자에 따라 기업회계의 특징을 구분하기 위한 표이다. 옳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모두 골라라. 아, 보고 대상을 봤더니 재무회계는 투자자, 채권자 등 외부 이해관계자 맞죠? 관리회계는 경영자 및 기타 내부 이용자고요. 작성 근거를 재무회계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에 의해서, 관리회계는 경제이론, 경영학, 통계학 등. 보고 양식이 재무회계는 정형화돼 있죠. 재무제표라는 걸로, 그죠? 재무제표라는 걸로 정형화돼 있고요. 관리회계가 비정형화죠. 답안은 틀렸습니다. 라번은 자, 보고 시점이 보통 1년이에요. 근데 우리 상장회사 들어가 봤었지, 그치? 분기마다 보고를 했죠, 그쵸? 그래서 분기 또는 반기.
네,
근데 관리회계는 원할 때마다, 경영자가 원할 때마다 주기적 또는 수시로 보고를 하면 되고요. 법적 강제력이 재무회계는 있는데 관리회계는 없다고 그랬죠, 그쵸?
네.
네, 옳은 것은 가, 나, 라 2번이 답이 되겠다. 가나라 2번. 자, 우리나라는 2011년도부터 모든 상장사에 대해서 국제회계 기준을 전면 도입하였다. 자, 이에 대한 효과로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회계정보의 국제적 비교 가능성이 제고된 반면 까지는 맞죠? 국제적 비교 가능성이 제고됐습니다. 재무제표에 대한 신뢰성도 많이 높아졌겠죠, 그쵸? 예. 1번이 잘못됐네. 신뢰성은 낮아졌다가 아니라 높아졌다죠. 각국의 회계기준이 별도로 운영됨에 따라 발생했던 비용 손실이 절감되었고요. 국제적 합작계약 등에서 상호 이해 가능성이 증가되었습니다. 해외사업 확장을 촉진해서 자본시장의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었고요. 예, 틀린 것은 1번. 6번 문제 볼까요? 재무회계와 관리회계를 비교한 것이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물었습니다. 재무회계의 주된 목적은 외부 정보 이용자라고 그랬어요. 재무회계의 주된 목적은 외부 정보 이용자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고요. 관리회계는 경영자 관리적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자, 보고 대상이 재무회계는 외부 정보 이용자라고 그랬죠. 관리회계는 내부 정보 이용자고요. 그죠? 보고 양식은 재무회계는 재무제표지만 관리회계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답은 몇 번이 답이 될까요? 4번입니다.
자, 재무회계 관리회계에 대한 설명이 올바르지 않은 것은 물었어요. 관리회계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원칙하에 따라서 정해진 양식으로 보고해야 된다. 이건 관리회계가 아니라 뭐에 대한 거지? 재무회계에 대한 거죠. 관리회계의 주된 목적은 경영자, 관리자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것이다. 맞고요. 재무회계는 법적 강제력이 있는 반면 관리회계는 내부 보고 목적이므로 법적 강제력이 없습니다. 재무회계의 주된 목적은 정보 이용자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다. 맞죠? 올바르지 않은 것은 1번이었고요. 국제회계 기준 특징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은 물었습니다. 국제회계 기준은 규정 중심 회계 기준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쵸? 네. 상세하고 구체적인 회계 처리 방법을 제시하는 것은 일반기업 회계 기준이라고 그랬어요. 얘네는 다시 한번 여기 봐요. 지금에서 한번 볼까? 일반기업 회계 기준은 규칙 중심이에요. 순서까지 다 정해놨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무슨 중심이라고 그랬어요? 원칙만 세워놨어요. 그래서 IFRS는 원칙 중심이기 때문에 회계 담당자의 판단력을 요구를 합니다. 회계 담당자의 판단력이 있어야 돼요. 얘네는 개별 재무제표지만 자, IFRS 연결 재무제표라고 그랬고요. 일반 기업 회계기준은 역사적 원가, 그죠? 역사적 원가, 즉 재무상태표의 토지가 취득원가로 들어가지만 IFRS는 공정가치로 많이 들어간다라고 그랬죠, 그죠? 네, 공정가치로 들어간다. 이게 일반 기업 기준과 IFRS의 차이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1번 틀렸고요. 2번. 국제회계 기준은 원칙적으로 자산부채에 대해서 공정가치 측정을 할 수 없다가 아니라 공정가치로 측정 많이 한다고 그랬죠? 국제회계 기준은 연결재무제표를 기본재무제표로 제시하고 있다. 맞습니다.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한 후에 주석공시양이 줄어든 게 아니라 더 많아졌죠. 예, 그래서 가장 옳은 것은 몇 번? 3번의 연결재무제표를 기본 재무제표를 제시하고 있다가 맞습니다.